올해에는 HOONION과 함께 화알못을 탈출하자는 의미에서 2022년 첫 영상으로 베이스 치트키부터 시작해서 뭐 아이섀도우, 애교살 뒤트임, 속눈썹까지 정말 하나도 빼먹지 않고 낭낭하게 준비해봤으니까요. 다들 기대해주시고요. 그럼 지금 바로 HOONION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호! SKIN1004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퀵 카밍 패드. 바로 첫 번째로는 화잘먹 베이스 치트키템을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오늘 영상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정말. 바로 요렇게 지금 4개나 공병을 비울 만큼 이젠 제게 없어서는 안 되는 정말 필수 화잘먹 패드 제품인데요. 다른 패드들과는 정말 차원이 달라요. 그동안 수많은 브랜드에서 우리 제품은요 피부에 이제 패드팩으로 활용해주기 굉장히 좋아요 라고 하지만 정말 아니요. 얘는 찐 of 찐 of 찐 of 찐입니다. 정말 화잘먹 패드, 우리 스킨케어 팩으로 활용할 수 있는 패드 제품은 얘가 단연코 1위라고 생각을 해요. 안을 보시면 정말 에센스가 찰랑찰랑 거릴 정도로 많이 들어있는데 패드를 보시면 또 요렇게 에센스를 한가득 머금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근데 또 패드 단면은요 피부에 착 달라붙을 정도로 얇으면서도 흐물흐물 거리지가 않아서 불편함이 전혀 없어요. 거기다가 쿨링감도 갖고 있어서 우리의 피부 열감도 낮춰주고요. 이름 그대로 센텔라 퀵 카밍 패드, 진정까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제품은 화잘먹 패드예요 라고 가져오기는 했지만 얘는 진정용 패드로도 요만한 패드 제품 찾기 힘들고요. 그냥 수분감만 있는 패드 no no no. 피부에 정말 앰플을 한가득 머금은 것 같이 정말 속에서부터 촉촉함이 착 차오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바로 그런 패드 제품입니다. 지금 제 텐션 보이시죠? 얼마나 지금 진심인지 느껴지시죠 친구들? 이 패드 모양이요 바로 요렇게 반달 모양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눈가 주변이라든지 코에 올려주기 좋고요. 마무리감도 촉촉하면서 산뜻한 제형이거든요. 이걸 어떻게 안 사? 5분만 피부에 올려주면 화잘먹 완성인데 정말 얘 올려주신 다음에 메이크업 올려주시면 청담동 샵 부럽지 않을 정도로 화잘먹 베이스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중요한 약속이 있을 때 혹은 뭐 스킨케어가 귀찮은데 스페셜 케어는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가볍게 쓸어주면서 피부결을 정돈해주고요. 그 다음에 반달 모양이라고 했잖아요. 볼 쪽에 두 장씩 붙여주시고 코에 올려주시고 이마 그리고 턱에 올려줍니다. 그렇게 하면은 정말 그 어떤 마스크팩 부럽지 않게 수분감 충전되고요. 진정까지 완성시킬 수 있는 특급 케어가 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저 정말 이 제품 작년 11월에 테스트하고 나서 얘는 진짜 HOONION 마켓에 꼭 입점을 시켜야 된다 해가지고 브랜드 막 미친듯이 두드려가지고 가지고 왔을 만큼, 그리고 진정 패드 광고 3개나 거절하고 가져왔을 만큼 진심 of 진심 of 진심이 담긴 패드거든요. 그래서 1월 10일 월요일 오후 6시부터 단 3일간만 어마어마한 혜택과 할인율 대기 중이니까요. 다들 고민할 시간 없어요.
지금 바로 카카오톡 플친 HOONION 마켓을 추가해 주신 다음에 제가 또 10분 전에 알림 링크 보내드리니까요. 다들 꼭 대기하셨다가 1등으로 득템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베이스 치트키템 소개해드렸는데 제가 또 우리 친구들 마켓 시작하기 전에 사용해봤으면 하는 마음에서 소소한 이벤트도 가지고 왔으니까요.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꼭 참여해보시고 솔직한 정성스러운 후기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미야우라 119 브러쉬, 쿠모 컨실러 브러쉬. 흔히들 우리 쿠션 사용하면서 나는 모공을 다 없애버릴 거야 해가지고 팡팡팡 두드리다가 두께감은 올라갔는데 모공은 안 메꿔지는 정말 상상도 하기 싫은 그런 상황이 발생한 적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가지고 온 거예요. 먼저 나는 좀 섬세하게 시작을 하고 싶다는 분들은 요 쿠모 브러쉬 있죠. 얘가 단면적이 굉장히 훌렁훌렁해서 컨실러를 가볍게 묻혀주신 다음에 혹은 쿠션 묻혀주시고 피부를 싹 쓸어주는 느낌으로 먼저 올려줘요. 그리고 큰 모공 같은 경우는 톡톡톡톡톡 쳐가면서 올려주시면 되는데 나는 좀 빠르게 하고 싶다는 분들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요 미야우라 브러쉬를 활용해서 처음부터 해주셔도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요 아이를 또 가지고 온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컨실러가 좀 더 꾸덕하다 보니까 모공을 잘 메워주잖아요. 근데 1차로 얘로 모공을 메워준 다음에 그 위에 파운데이션을 올려주면 아무래도 여기 잔여되어 있는 컨실러가 있기 때문에 피부 표현이 슬라이스처럼 얇게 올라가기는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컨실러를 활용해 주실 때는 쿠모 브러쉬를 이용해서 먼저 1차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미야우라 브러쉬로 파운데이션을 펼쳐주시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팔레트 까사 무화과. 제가 오늘 메이크업은 이 에이프릴 스킨의 쿨러 댄 미를 활용해서 해줬거든요. 잠시만 HOONION님, <laughs> 방금 에뛰드 요거 추천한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제가 왜 얘를 가지고 왔냐면 얘가 무펄 섀도우거든요. 얘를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약간 라이트한 컬러들이 굉장히 많이 배치가 되어 있고 지금 보이기에는 살짝 약간 뮤트뮤트한 느낌도 있지만 막상 눈에 올렸을 때 굉장히 진짜 미세하게 올라가요. 수채화 같은 발색이라고 우리 블러셔 설명할 때 많이들 얘기하잖아요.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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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야 되는 그런 섀도우 제품이라서 저는 이렇게 약간 딥한 컬러들이 매치되어 있는 이런 팔레트를 활용해 줄 때 이 경계를 풀어주는 역할로 이 아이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 메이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양 조절을 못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럴 때는 딥한 컬러를 힘을 풀고 <laughs> 살살살 올려주신 다음에 그럼에도 경계가 어색하다? 여기 있는 컬러들을 활용해서 한 번 더 풀어주고 블렌딩을 해주는 거죠. 화알못 분들은 요거 한번 풀어서 사용해보세요. 스틸라 트라이펙타 메탈리카 립 아이 앤 치크 스틱 키튼. 바로 이 제품은 스틱 섀도우 제품인데요. 얘는 구매하셔야 돼요.
<laughs> 올리브영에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정말 이 키텐 카르마 굉장히 인기 있는 컬러였잖아요. 글리터 하면 모르는 분들이 없는 바로 그런 컬러인데 최근에 애교살이 이제 유행하면서 많은 애교살 스틱 섀도우가 나왔는데 못 이겨요. 제가 얘를 사용해보고 느꼈어요. 아, 요래서 자본이 무서운 거구나. 정말 부드럽게 블렌딩이 되고요. 이렇게 올렸을 때 애교살 할 때 우리 싹싹싹싹 뭔가 한 번 두 번 깔아주고 톡톡톡톡 두드려주고 필요 없어요. 쓱쓱쓱 지나가기만 해도 애교살이 싹 생기면서 정말 도톰하면서 블링 블링하면서 이질적이지 않으면서 그냥 완벽합니다. 나 이거 진짜 못 잃어. 에이프릴 스킨 트임 라이너 3호, 4호, 5호. 그럼 다음은 트임 라이너 제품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와우. <laughs> 제가 좀 할 말이 있어요. 잠깐 나 할 말이 있어요. 여기에 지금 5호 있잖아요. 언더 더 쉬머. 얘는 애교살 용도로 나온 것 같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화알못 분들은 비추. 아무래도 트임 라이너다 보니까 슬림한 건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는데 애교살에 바로 올렸을 때 블렌딩이 조금은 힘들었고 살짝 저한테는 건조하게 느껴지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화알못 분들은 어려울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고, 개인적으로 제가 선호하는 컬러는 바로 요 4호하고 3호입니다. 이 4호 같은 경우는 로지 셀럽, 제가 오늘 메이크업 할 때도 활용해줬거든요. 아무래도 붉은 메이크업을 할 때 뒤트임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콕콕콕콕콕 섬세하게 정말 울먹울먹한 느낌으로 활용해주기가 너무나도 좋아서 나는 뒤에를 좀 트이고 싶다, <laughs> 답답한 꼬막 눈을 탈출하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애교살 메이크업을 할 때 제가 여기 안에 있는 한번 경계를 섀도우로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딥한 컬러 꼭 사용해주셔야 돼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아이를 대체할 수 있게 정말 쉽게 쉽게 눈 점막부터 뒤로 갈수록 트임 라이너를 좀 더 자연스럽게 한 번 더 레이어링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직 이런 라이너 쓰는 게 조금은 어색해요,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은 이 아이를 이용해서 먼저 해주시고 그 위에다 섀도우 브러쉬를 이용해서 한 번 더 풀어주시면은 정말 깔끔하게 블렌딩되는 뒤트임 메이크업을 완성하실 수가 있어요. 필리밀리 파워 컬링 뷰러 하이 커브드 에뛰드 닥터 마스카라 픽서 01 내추럴. 그럼 마지막은 속눈썹 치트키템인데요. 제가 눈두덩이가 톡 튀어나와 있어서 그런지 곡률 맞는 걸 찾는 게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굉장히 속을 썩었었는데 드디어 찾았습니다. <laughs> 요 필리밀리 하이 커브드 뷰러가 저의 눈 곡률에 딱 맞더라고요. 그 디어달리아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근데 제가 그 제품을 써봤는데 저랑 눈 곡률이 안 맞는 건지 저한테는 막 그렇게 바짝 올라가고 잘 올라가는 느낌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아쉬웠는데 디어달리아와 비슷한 느낌의 뷰러 제품입니다. 근데 또 우리 친구들 중에 뷰러가 약간 통통 튀기는 약간 탄성이 있는 게 저는 좋아요 하는 분들에게는 비추고, 저는 가볍게 시작해서 공들일 자신이 있어요 하는 분들에게는 이게 진짜 좋아요. 그 디어달리아 특유의 헐거운 느낌 있죠? 딱 그 느낌이라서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이 닥터 마스카라 픽서는 외출할 때 이렇게 컬 픽서로 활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두 가지만 활용해서 지금 속눈썹을 연출해줬고, 제가 다음에 정말 기가 막힌 마스카라 세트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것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해서 스킬 없이 화알못 탈출하는 메이크업 치트키 영상을 함께 봤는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템들도 꼭 우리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제가 준비한 소소한 이벤트도 참여해보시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우리는 더욱 웃는 얼굴로 만나도록 해요. 안녕!